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 오랜만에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대형 SUV를 구매를 하신다면 휘발유 차량은 부담이 되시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금일 준비한 차량은 주행거리가 무려 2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컨디션 상태는 최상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잘 되어 있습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놓치지 마세요. 현대 팰리세이드 준비를 했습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준비를 했습니다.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팰리세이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주행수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되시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팰리세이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그리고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8인승 등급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록은 2020년 8월, 현재 주행거리는 25,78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주행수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패밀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테크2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패밀리의 대표적인 건 3열 파워 폴딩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데크2에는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head-up display 등 운전에 굉장히 알찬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라디에이터 몰딩이 직사각형으로 표시가 되면서 남성미를 뽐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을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더 하단을 보시면 반자율주행 모드와 긴급제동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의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전면 도장의 색상은 쥐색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컨디션 좋습니다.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웅장한 휠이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요 링 쪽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있고요. 그리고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이쪽에도 약간의 백화현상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를 보셔도 균열 광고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매끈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상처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직의 미를 잘 살린 팰리세이드 차량을 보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7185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을 하실 땐 뒤쪽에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3열이 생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폴딩을 하게 되면은 파워 폴딩 시트라고 해서 원터치로 이렇게 접으실 수 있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도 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처럼 차박, 캠핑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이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오랜만에 디젤 차량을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휘발유에 비해서 다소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인기가 많은 덕에 가격 방어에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 컨디션은 영상에서 보여지는 그대로의 모습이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에는 이쪽에 상처, 여기 백화현상 조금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약간의 사용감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살펴보시기 전에 이쪽 끝쪽에 약간의 swirl 마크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네, 흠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앞쪽 휀다 컨디션이고요. 컨디션 상태는 최상급이네요. 그리고 휠 컨디션, 네, 이쪽 끝쪽에도 사용감은 묻어나고 있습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대형 SUV 중에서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 정말 웅장하고 외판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보험 이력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2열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수동 선 블라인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재를 보시면 너무나 깨끗하고요. 그리고 2구 컵홀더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폴딩을 해 놓은 상태인데 이 레버를 당기신 다음에요, 이렇게 젖히시면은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고 젖히시면 recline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쪽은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네, 뒷좌석에는 거의 탑승을 안 했습니다. 주행이 워낙 짧기 때문에 컨디션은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반대쪽 팔걸이 쪽에도 상처 난 곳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은 독립식 공조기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수가 너무나 적은 덕에 사용감이 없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1열에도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이동해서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 내장재 살펴보겠습니다. 내장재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버튼들도 빼곡한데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디젤의 묵직한 엔진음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 없고요. 그리고 버튼이 빼곡한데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그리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테크2에는 이처럼 추가적인 옵션이 전자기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25,798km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처럼 차량에 대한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총 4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지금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 총 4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에서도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으니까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하단 내장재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깨끗합니다. 위쪽에는 LED 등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ECM 눈밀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도의 모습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적용되어 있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밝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땐 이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휴대폰과 연결을 해서 티맵이나 네이버 맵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뒤쪽에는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블루링크 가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번 꾹 누르시면 옆쪽에 이미지를 참고를 하시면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축키 버튼이 큼지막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풀 오토 공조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2열도 조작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전자식 버튼 변속기, auto hold, drive mode 다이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stop and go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되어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무선 충전 패드 단자, 그리고 스마트키는 두 벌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2구 컵홀더의 모습이고요. 사용을 안 하실 때 이처럼 돌리셔서 널찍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입니다. 동승석에도 컨디션은 너무나 좋습니다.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패밀리의 추가적인 옵션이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되시는 차량입니다. 최상급인 컨디션을 가져왔고요. 가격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빠르게 나가서 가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4,482만원에서 쭉 감가된 3,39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390만원입니다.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주행수도 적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